안녕하세요 여러분, 히어로션TV의 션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저번에 루카리오를 잡는 방법을 설명해 드린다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자, 루카리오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타워맵에 들어오셔서 타검리오 동쪽으로 가줍니다. 그리고요, 타검리어 동쪽에 오셨으면 왼쪽으로 가줍니다. 자, 왼쪽으로 가주셔서요, 쭉 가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면은 밀로티오 북쪽에 간 곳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언덕배기 저쪽으로 올라가 주시면 이 장소에서 루카리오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잡았기 때문에 안 나오고요. 루카리오가 나오는 타입의 날씨는 그냥 화창한 날씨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히어로션TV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기 바랍니다. 션바!